오투영 고교 기초영어 삼십이 차시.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교급과 최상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보다 더 많다. 내가 너보다 키가 더 커. 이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문법을 사용해야 할까요? 바로 비교급인데요. 기초 영문법을 공부하다 보면 비교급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생활 영어나 회화에서도 쉽게 사용해 볼 수 있는 비교급에 대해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비교급은 더 뭐뭐한 또는 더 뭐뭐하게 라는 의미로 말할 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형용사나 부사 끝에 er을 붙여 만들고요. 또는 beautiful, carefully, comfortable처럼 이 음절 이상의 긴 단어 앞에는 뒤에 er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more라는 단어를 써서 비교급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우리 비교급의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My cousins moved closer to our house. 자, 여기 비교급이 어디 있죠? 네, closer. Close, 가까운, 더 가깝게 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close에 er을 붙여 우리는 비교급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This lotion is great. My skin feels softer now. 자, 여러분, soft 무슨 뜻이죠? 네, 부드러운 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 우리 er을 붙이면 어떻게 되죠? 더 부드러운. 잘했어요. 그래서 이 영어의 뜻은 이 로션은 매우 좋아요. My skin feels softer now. 내 피부는 지금 부드러워요가 아닌 더 부드러워요. 이렇게 비교급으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this chair is more comfortable. Comfortable, 편안한 이라는 단어죠. 어때요? 단어가 길죠? 이때는 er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more 라는 단어를 써서 비교급을 표현하게 됩니다. 자, 그럼 비교급 than을 사용하는 경우는 언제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무엇이 더 뭐뭐하다. 이건 비교급이잖아요. 근데 무엇보다 더 뭐뭐하다 라는 비교급을 만들고 싶을 때는 비교의 대상 앞에 than을 쓰게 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볼까요? The winter is colder than the last one. The winter 주어죠. Last one 비교 대상입니다. 이번 겨울이 last one, 지난 겨울보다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 어떤 단어를 쓴다고요? Than을 씁니다. 더 춥다, cold에 er을 붙여서 colder. 그래서 the winter is colder than the last one. 이번 겨울이 지난 겨울보다 더 춥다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다음 예문 한번 볼게요.
Our new laptop is fast. 랩탑이 뭐예요, 여러분? 네, 노트북 컴퓨터가 바로 랩탑입니다. 자, 우리의 새로운 노트북이 빠르대요. 근데 they are faster than our previous models. 근데 그 새로운 노트북이 previous, 지난 모델보다 더 빠르대요. 그럼 우리 배운 대로 지난 모델, 이전 제품 비교 대상이므로 그 앞에 than을 쓰고요. Fast에 er 붙여서 비교급을 만들죠. 따라서 they are faster than our previous models. 이번에 새로 나온 최신 노트북이 previous models, 지난 모델보다 더 빠르다. 비교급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최상급은 뭐죠? 최상급은 가장 뭐뭐한 이라는 의미가 바로 최상급입니다. 그때 우리는 형용사나 부사 끝에 est를 붙이고 또 하나 단어 앞에 the를 붙여줘야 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은행이 어디에 있나요? 가까운 뭐죠, 여러분? Close. 잘했어요. 최상급 어떻게 한다고요? est 붙여서 closest. 그 앞에 the를 붙이는 거 잊지 말자고 했죠? 자, 그러면 문장이 완성됩니다. 같이 볼까요? Where is the closest bank from here? Where is the closest bank from here? 여기에서 the closest, 가장 가까운 은행은 where, 어디에 있나요? 다음 문장, 나 최고의 생일을 보냈어. 최고, 좋다라는 거죠? 좋은이라는 형용사 good. 하지만 good의 최상급은 best죠. 그리고 그 앞에 the를 붙여서 I had the best birthday. I had the best birthday. 여러분, 비교급과 최상급 어렵지 않죠? 실생활에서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수고 많았습니다.